오늘 출시된 크리스탈, 스피릿 크리스탈. 오늘의 첫 번째 신규 아바타. 그것은 할까요? 이 페이지가 남캐였을 줄이야. 물건 던지지 마시고요, 석학분들. 신규 아바타, 음양사 흥랑입니다. 딱 뭔가 여성분들이 좋아할 디자인인 것 같아요. 자, 이게 이번에 나온 음양사 흥랑입니다. 멋있네. 오, 텍스처가 일단 되게 좋아요. 아, 물론 좀 한계는 보입니다. 이 옆구리에 있는 이 오비 찐빠란 거 이거. <laughs> 아, 이런 거 좀 이제 아쉽긴 합니다. 예. 남캐 옷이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요. 그래도 이제 이 버클이나 이 다른 부분에 있는 텍스처는 이제 훌륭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하의 파트도 하의도 이제 바지 통짜로 가고, 역시 염색하기 어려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예, 좀 널찍널찍하게 돼 있어가지고 염색하기 좀 쉽진 않네요. 자, 그래도 옷 자체가 워낙에 예쁘네. 이거 멋있다, 이거. 소매도 그렇고. 자, 이게 신규 남캐 아바타 음양사 흥랑이었습니다. 다음 신규 상품 음양사 흥랑이 나왔다면 역해 버전 음양사도 나오겠죠. 백랑. 아, 하얀 늑대네요. 이거 피버전 들어가 있네요. 자, 이것이 백랑 일반 세트. 마영전 아바타가 보통은 이제 볼륨업이 이쁘면 일반이 안 예쁘고, 일반이 예쁘면 볼륨업이 안 예쁘고 이제 그래 왔는데, 요거는 일반도 괜찮아 보이네요. 옛날 그 체리블로썸 살짝 비슷하게 이 소매가 이제 이렇게 일본식 옷처럼 되게 길면서 이 꽃들이 그려져 있는 게 되게 예쁘네요. 그럼 이제 볼륨업 버전을 보시겠습니다. 빵! 자, 뭐가 많이 커졌어요. 네, 위도 커지고 아래도 커지고, 이것이 마영전의 전매 특허 볼륨업 아바타. 자, 이 백랑 세트의 볼륨업 크기는 최근 나오는 볼륨업 중에선 꽤 작아요. 다만 각도를 보십시오. 최근에 잘 안 나오던 위에서 직선으로 평행을 이루는 이 공대공 형태, 즉 평행선을 이루면서 적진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는 로켓 미사일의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이런 형태의 쭈쭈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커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게 대체 물리적으로 어떤 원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끈이 이제 이 맘마통, <clears throat> 이 주주를 이제 이렇게 눌러주면서, 원래 주주가 이런 형태였었다면은 여기서 이제 눌러주면서 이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냥 있는 것보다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 조금 더 위를 바라보는 그 형태로 지금 이제 이 곡선이 구현이 돼 있습니다. 이 끈이 이게 이 매듭이잖아요. 매듭끈이라 가지고 되게 굵은데 이게 이제 살에 파묻혀져 있는 모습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눌림 효과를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은, 자, 다음에 신발도 좀 봐야겠죠. 신발은 이제 힐인데, 힐은 뭐 이제 양말 신은 힐이라 어쩔까 싶은데 양말이 발가락 양말이네요.
예, 특이 취향분들에게 이제 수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 아까 피버전이 뭐냐는 이제 그 학사분의 질문이 계셨는데요. 자, 이제 이걸 이해하셔야 석사를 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피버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아시겠습니까? 자, 무언가가 전진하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P 버전입니다. 예, 이게 이제 P 버전이에요. 네. 자, 우리 논문 좀 보고 가실게요. 제가 그린 건 아니고요. 자, 우리 매니저님이 그리신 그림인데, 이제 이 꼭지의 이제 위치가 이제 잘못됐다. 이제 이런 논문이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 꼭지스가 너무 위에 있다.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셨어요. 자, 이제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이 형태면 이쪽에 위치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저 위에 위치하려면 주주의 형태가 이런 형태를 이제 취해야 된다. 이런 이제 아주 훌륭한 논문을 이제 게시해 주셨습니다. 자, 어질어질하네요. 자, 이제 각계 이제 그 전문가 분들이 지금 이제 세미나를 이제 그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만, 저는 이런 걸 잘 모르고 싫어하기 때문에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것이 음향사 백랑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예쁘네요. 이래야 좀 마영전 아바타답다는 좀 느낌이 좀 든다. 허! Double volume up silver bullet. 어허. 자, 이게 실버 bullet 일반 세트입니다. 예쁘네. 옷 자체가 디자인이 예쁘게 잘 됐다. 좋습니다. 자, 그럼 volume up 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크기 자체는 아까 보신 음향사보다 더 작습니다. 겉에서 보면은 이제 옷을 입었을 땐 별로 안 커 보이다가 정면에서 보면은 커 보이는 이제 그런 효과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크기보다 정면에서 봤을 때 더 커 보이는 효과를 누린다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쁘네. <laughs> 좋다 이거. <laughs> 되게 잘 나왔네 이번 아바타. 모자도 좀 특이하긴 한데 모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쓰시고 마음에 안 들면 이거 말고 다른 거 쓰시면 될 일이고요. 자, 이게 스타킹이 있는 버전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참을 수 없, 예. 자, 다른 이제 하체를 입으면은 이제 스타킹 없는 맨다리를 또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 취향 따라 이제 선택하시면 되고요. 세트 하나 까면은 이 두 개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신발도 되게 웨스턴스럽게 힐 이쁘게 잘 만들었네요. 이 가죽 힐인데 이 마영전에 이런 통가죽 힐 잘 안 나왔거든요. 이 신발 때문에 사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네. 특히 여성분들이 이 신발 이제 이쁜 거 되게 중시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통가죽 힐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세트가 디자인이 상당히 잘 됐네요, 진짜. 자, 그러면 이제 P 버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헛!
오, 되게 위협적이네요. 전체적으로 이 옷이 주는 느낌이 약간 서부의 총잡이? 현상금 사냥꾼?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냥꾼을 마주했을 때 이 사람이 총을 꺼내기도 전에 우리는 이미 총구 두 개가 우리를 겨누고 있습니다. 예, 벌써 우리는 이제 승부에서 이제 지고 들어가는 게 아닐까. 예, 아주 위협적인 옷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벌써 두 개의 눈이 저를 주시하고 있어요. What the fuck? 더 있네? 더블 볼륨업 모루위의 검 브리지트. 자, 이것도 P 버전이 있대요. 키트 하나에 신상 P 버전이 3개? 3개? 기존에 브리지트 세트가 있었죠. 예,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갑옷 세트였습니다. 요거 브리지트 세트. 자, 그래가지고 이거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이거 브리지트 전투도 부파 기믹 있는데 phase 넘어가면 모습 바뀌는데 이제 그 벗은 모습은 왜 안 나오냐? <laughs> 예, 아바타로 따로 나올 거냐? 왜 변신 기능 없냐? 예, 그런 얘기 많았는데 그 변신 기능, 그러니까 브리지트 1phase의 모습이 이번 아바타로 새로 나온 겁니다. 예, 모루위의 검 일반 버전입니다. 자, volume up 아니에요. volume up 아니어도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아. 원래 동섭이 형 때는 volume up 아닌 거는 그야말로 그냥 찬밥 취급이었거든. <laughs> 무슨 그 바람 빠진 풍선처럼 다 쓴 콘돔처럼, 표현이 좀 <laughs> 자, 어쨌든 이제 되게 그 쭈글쭈글한 모습이라 되게 안 이뻤는데 용섭이 형은 이제 volume up 아닌 것도 좀 이쁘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이제 볼륨업을 보도록 할게요. 헛! 의외로 그렇게 크진 않네요. 아까 그 음양사 그거랑 비슷해요. 비슷하거나 되려 조금 작아요. 그러니까 오동석 한참 미쳐날 때 볼륨업보다는 훨씬 작아요. 작은데 커 보여요. 그 이유는 이제 라인이 다 보이기 때문이에요. 이 옷의 특징은 이 여자의 몸의 라인이 다 보입니다. 아까 같은 실버 블랙 같은 걸 보시면은 이제 옷들을 입으면서 몸의 라인이 아니라 옷의 라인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 옷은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이제 노출이 되면서 이 어깨라든가 팔이라든가 이 허리 라인, 이 허벅지가 이제 다 보여요. 다 보이다 보니까 이 마영전의 볼륨업 자체가 이제 그 가슴하고 둔부만 이제 특이하게 커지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몸의 신체가 보이니까 특히 가슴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아바타들은 우리 마치 옛날처럼 2년 전처럼 되게 분석할 여지가 많아요. 확실히 이게 그 대협이 좀 손을 본 느낌이 많이 듭니다. 되게 익숙한 느낌이에요. <laughs> 타로스 금속이랑 같은 이제 그 색감이에요. 좀 탁합니다. 좀 탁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염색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P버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P버전이 있대. 하나, 둘, 셋, 허잇. 이 모루위의 검 P버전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크레이터의 그 지름, 예, 그것이 아, 이제 재판이네요. 자, 클레르 세트 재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재판은 미니 웨딩 드레스. 다른 재판은 웨딩 코트. 브리지트 날개가 포함됐네요. 자, 이것도 이제 옛날에 나왔던 날개인데 이번에 모루 위의 검, 이제 그 아바타가 나오면서 브리지트 날개도 재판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새로 나온 스피릿 크리스탈 정보를 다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키트 30만원어치 한번 지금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정말 오랜만에 키트 깝니다. 하! 자, 59개 남은 키트 이제 끝이 뭐야? 하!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